지금 뭐 하고 계시죠? 아, 그만큼 잘라 놓으셔야 된다고요?
지금 네, 절취선을 미리 잘라놓고 나중에 이거를 똑 떼서 주면 됩니다.
아, 네, 알겠습니다.
제가 참관을 해봐서 알거든요.
아, 잘해보셨네요.
그리고 제 디테일 한번 자랑을 하자면 여기 넘버에 다 생일이 들어있습니다. 그래서 각자의 투표지가 있어요.
아, 아, 자, 보이시나요?
그 인원수 맞춰야 돼.
자, 이 북일 방송 반 도장과 이 비아이비의 수 관리란에 도장이 있습니다. 자,
정명, 임, 임소영 선생님께서 증명을 해주셨습니다.
맞아요. 인주랑 도장만.
그지? 그 인주를 까서.
그라지, 그라지. 여기, 여기다 할까? 공개 투표.
<laughs> 어, 좋아.
<laughs> 비밀, 비밀 투표.
야, 그리고 옆에서, 옆에서 간섭 개 많이 해.
비밀 투표.
<laughs> 비밀투표 없어. 우리 민주주의 아니야.
비밀 투표 시작하는데 들어가면
공개 투표해.
자, 여러분 이렇게 들어가면 됩니다.
야,
이렇게 이렇게 들어가서 <laughs> 수그려서 들어간 다음에 여기 위에서 이렇게 용지에다가 인주를 바르고, 이거 왜 이렇게 안 뜯어져?
굳이 수그려서 들어간 다음 일어나서 잘 뜯어봐.
인주를 해서
그리고 이렇게 옆에 서서 간섭을 하는 거지. 야, 일 번이 맛있겠다 오늘.
이렇게 <laughs> 자, 이렇게 눌러서 이렇게 딱 해가지고 한번 도장 잘 되는지 확인 한번 해볼게요.
<laughs> 네.
자, 클로즈업 해주세요. 자, 여기 인중 딱 찍고 도장 잘 되는지 확인.
와우.
와우! 자, 요걸로 찍고 싶으신 분은 요걸로 찍어도 상관없습니다.
와우.
와우!
아, 앞뒤야?
느낌, 느낌 아시죠?
앞뒤야?
앞뒤, 앞뒤가 똑같은.
앞뒤야?
여기다 이렇게 딱 놓으면, 와, 준비 완료.
아, 개꿀다.
그리고 다시 나올 때는 뜯으시면 안 되니까 조심조심.
다음 사람 위해서 조심히 나오세요.
어, 림보를, 림보를 하시면 됩니다.
오, 짜자잔,
짜잔!
끼시면 인증 못하세요.
투표소.
이게 무슨.
<laughs>
야, 저거 뭐야, 투표소. 투표소 만들었어.
투표, 투표하러 오셨나요?
네.
그러면 민증 부탁드립니다.
부탁드립니다.
네, 좋습니다.
네.
생일자 장지희 씨, 네, 여기 줄 서주시고요.
내가 투표지 받아가야지.
여기에서, 여기에서, 네. 아, 투표지를 안 받아가시면 투표를 못 하시죠? 좋아요. 투표지 받았고요. 여기 안에 들어가셔서, 일단 여기 안에 들어가신 다음에 요 도장과 인주가 있어요.
이걸 안에 들어가라고?
일단 들어가 보세요. 조심하세요. 찢어지면, 찢어지면 배상, 손해배상 처리합니다.
A few moments later.
찢었어!
기물파손, 기물파손.
미친, 와! 손해배상 청구한다.
네, 인증되셨어요.
손해배상. 여기서 잠깐 기다려서 대기해주세요.
네.
네, 여기서 기다려주세요. 투표지 또 안 받아가네요. 이렇게, 이렇게.
아니, 당신들 투표할 생각이 없으세요?
야, 너.
개미 있어요?
아니?
왜?
이거 밟았어.
뭐요? 똥이요?
응.
아, 개똥, 개똥 밟았어.
이거 뭐야? 누가?
이거 개. 네, 다시 찢어지지 않게 조심히 나가주세요.
아, 다시 그렇게 나오시면 돼요. 그리고 도장 디테일 한번 봐주세요. 소영이가 직접 탔어요.
<laughs> 제가 직접 한 거라고요, 여러분.
양면이야, 양면 저거.
자, 접어야지,
도장 양면이야.
투표하셨나요?
접어야지,
네.
자,
바보야.
안 보여.
안 보이게 접는 거야?
안 보이게 잡으세요.
아니야, 공개 투표야. 유라씨, 유라씨 공개 투표라서 다 지켜볼 거예요. 아, 이미 마음속에 정하고 오셨나봐요.
안 돼. 안 돼.
알겠습니다. 야, 찢어버렸어!
그렇게 열고 나오세요, 그냥.
아, 에바야! 열고 닫고 하자, 열고 닫고.
열고 나오세요.
아니야, 왜냐면 아직 투표를 다
그냥 열고 닫고 해.
아,
못했어.
아!
뭐야!
투표도 안 했는데 투표도 찢었어! 미친 거 아니에요?
다시 봐.
하나, 둘, 셋.
이렇게 못한다고.
뿅.
아, 네, 여자 질문이에요.
네, 감사합니다.
이제 여자 질문으로 바뀌었어요. 원래 림보문이었는데.
여기 대기?
네, 대기에, 어, 조... <laughs>
대기줄이, 대기줄이, 대기소가 생명을 위협해요.
자, 아, 이거 일단 별명 투표하는 건가요?
이건 다치지도 않아.
이렇게 나를, 나 투표할 때 다, 다 지켜본다고? 부담돼. 아, 뭐 투표하지?
과연 임소영의 선택은?
장개비.
자기가 모개비라고 장개비 선택해요.
<laughs> 어, 어, 오늘 이건 약간 좀 진지하게 해야 되네.
그래, 이거는 이제 무기명 투표.
이거 진지하게 해야 돼. 여기 넣어줄게. 여기 짜잔! 그리고 한 명이 안 왔어요. 누가 안 왔을까요? 여기 바로 생일이 써 있는데요.
생일 어딨어요?
자, 구,
구월 구일이
생일자.
오,
생일이네.
아, 헐!
구, 오, 공, 오, 공, 구에 어?
디테일!
생일이신 분 다음 생일에 이제 아무것도 아무것도 안 해줄 거라고. 아, 우리 이제 인증샷 찍어야 돼.
이, 여기다 너 장갑 새로 끼, 새로 껴라 이제.
인증샷. 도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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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도장.
아, 진짜. 와우, 와우. 좋아요. 투표소인 거. 확인.
따라가 보겠습니다. 수민이가 늦어서 화가 난 임소영.
이수민 씨, 한 말씀 해주시죠. 지금 이 지각 사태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아무 기억도 나지 않습니다.
<laughs> 얼굴 가리세요. 인권이 뭐가 필요하다고.
아무, 아무 기억도.
인권 같은 거.
마스크 착용해주세요.
저 아직 잠이 들겠구만.
지금 시무룩한 표정 지을 그런 게 아니라고요. 지금.
자, 끼시고요.
자,
네, 그럼요.
대기할 때 여기에 사회적 거리두기를 위하여 한 명씩 대기하고 있거든요. 운동 한번 해주세요.
제가 또 이거 겁나 잘하거든요.
오, 다리 길어 보여. 오, 네 생에 이렇게 다리 길어 보이는 처음이야. 여기 볼펜 들고 왔어 나. 아닌가? 안 들고 왔나?
어, 그러게 볼펜이 있어야 하는데.
들고 왔나? 볼펜이 있어야 확인증을 쓰는구나. 투표 확인증입니다. 마지막, 마지막 사람까지 인증.
좋아요. 이제 밀고 하나요? 네, 밀고 하겠습니다. 와, 짜란! 감사합니다. 이 생일자리 전달하면 되나요? 네.
앞뒤 보여주세요.
함께해요 아따 맘마.
지금 그냥 계좌이체로 하는 거 아니야? 아, 지향하고 내가 지향.
야, 이름이 여기 올라갈래? 좋아. 아니, 이게 열. 오, 어, 맞.
아, 이렇게 나온다고?
<laughs> 어, 이게 그것만 선택하면 되네, 필터만. 밝은?
귀엽다.
밝은 해봐.
이게 좀 잘 나온다.
이걸 다 찍어야 돼, 굳이? 몇 장만 찍자.
손, 손 예쁜 사람. 내가 카메라가. 김태희가 너무 예뻐서
Everything changes.
어, 귀여워. 하트 뭐야? 축하합니다. 생일 축하했습니다.
됐습니다.
사랑하는 야!
이거 칼 왜 이렇게 잘 드냐?
함께해요 아따맘마.
응?
나 맨 앞인데?
이 아니야? 유라는 안 보여.
유란 안 보여. <laughs> 나 반쪽, 반쪽, 반쪽 돼.
나의 반은 반은 보여주게 해줘. 그래도 좀 했는데 반은 보여야지.
반쪽. <laughs> 언박싱 하자.
그치?
여기에 이게 콘센트
자, 증정, 와, 짜란.
나눠도 돼?
예쁘네.
열어보실까?
좋아요. 열어봐요. 또 이제.
와, 바로 열리죠?
오, 대박.
와우, 와우.
오, 예쁘다, 예쁘다. 치워버려. 오, 헤븐.
그때 지 생일 선거 투표 안내문 및 선거도.
<laughs> 이 존나 어수선한 장면을 찍어야 돼. <laughs> 한 명 동물의 숲 하고 있고, 한 명 가방 뜯고 있고.
여기 보시면 생일 선거 참여 행동 수칙이 있어요.
불편하지 않냐? 야, 이거 치워, 치워.
치워, 치워, 이제 선물 치워.
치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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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치워. 선물 치워. 선물 필요 없어. <laughs> 차가 중요해. 생일 파티 한 번 더 하자. 생일 축하합니다.
어차피 썰어보는 거니까.
맞아. 와, 맛있겠다. 이거는 처음 먹어보는.
이것도 맛있어.
칼이 왜 이렇게 안 들어? 아까 저 칼이 훨씬 잘
언제까지 해? 우리 그냥 동물의 숲 하자.
야.
놀러 오셨군요.
저들이 찍지도 않았어.
엇갈림 중이어서.
야, 이거 안 해?
엇갈림 동. 아, 힘들다.
이게 그 저게
오.
내 심심하게 리액션 하고.
유리방 편지를 보내야지. 이거 아닌가 그럼?
아.
파이선. 돈 얼마니?
방에 들어가기 전에 샤워부터 해, 얘들아. 문을 열겠습니다.
그럼 이후에 또 만난 거야,
활짝 문을 열어주세요.
아, 어, 몰라.
대감염이 아니라 재활성화래.
그런 거 아니야.
아니, 원래 이걸로 하는 거야.
그래서 진짜 이만큼, 이만큼이면 음성으로 원래도 나온대.
어, 놀러 왔다. 너 이 새끼 놀러 왔어.
근데 이제 걔가 점점
수미님이 왔대. <laughs>
정리하고 다 빨간
선견을 안 가지고
야,
단계잖아.
선견 안 가진
너굴 봤다,
됐어, 됐어.
거에 막 뭐 정부를
룰.
됐어, 이제 다시 가면 돼?
피한다 이러면서 분명히 이 투어도 반대하지 않을
룰루, 안녕, 안녕. 귀여워.
과연 몇 분 동안 찍을 것인가?
거기다 기대놓고
지금 벌써 한 오 분은 지났다.
저 병 기대, 기대놓고
존나 마음에 안 들어 하는데 지금 김지아 말 들어주고 있다. 왜냐면 착하니까. <laughs> 착하기 때문에. 야, 봤지? 한 톤만 찍고 바로 취소하는 거 봤지?
다 나가버리기.
노란색이 제일 노란색이
오늘은 향신료를 바라볼 거야.
누가 동영상 안 찍는다며. 이거 뭐야, 빅스야?
응. 뚜비곱창. 뚜비곱창은 여기를 찍어야 돼. 우와.